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 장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잠언 십 장 구 절부터 시작됩니다. 어, 잠언 십 장부터는 지혜의 실전편이라고 그랬습니다. 실질적으로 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되고 또 어떻게 응용되는가 하는 것을 한 구절 한 구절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대개 그 십 장 이후부터는 한 구절 한 구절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을 뭉쳐놨기 때문에 그걸 하나씩 하나씩 실타래를 풀듯이 풀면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지혜를 깨닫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절을 보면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성실함으로 이리저리 다니는 자는 쉽게 이리저리 다니게 되느니라. 베베 꼬인 수작들을 부리는 자는 결국 알려지게 되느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사, 세상을 살아가는 일종의 비결을 배우게 됩니다. 성실입니다. 성실. 성실이 뭐예요? 꾸준한 거예요. 뭐 말로 한몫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뭐 이것도 하겠다, 저것도 하겠다, 이렇게 해주겠다, 저렇게 해주겠다. 뭐 계획도 많이 세워놓고. 그러나 결국 가서 상을 받는 사람은 누구냐면 성실한 사람이에요. 꾸준하게 자기의 할 도리를 하고 또 자기의 도리를 다 하는 사람은 이리저리 다니지만 어떻게 다니느냐? 쉽게 쉽게 돼요. 일이 술술술술 풀리게 돼 있어요. 한 번 거짓말을 하면 삼십 가지의 거짓말을 더 해야 돼요. 차라리 아유, 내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내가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고 솔직하게 털어놓고 용서를 구한 다음에 새롭게 시작하는 게 낫지. 그냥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 이거 하겠다 저거 하겠다 해놓고는 아이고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뭐가 안 됐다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느껴요? 마음이 넓은 사람은 그 사람이 아 본래 사람이 저런 사람이구나. 그러지만 내 속에서는 어떻게 하죠? 한번 접어버리잖아요. 아유, 저 사람은 얘기해도 안 되겠구나. 아이고 참 저렇게 살다가 어떡하려고 그러느냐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저 사람은 성실하지 않은 사람이니까 내가 상관 안 해. 뭐 그렇게 표현은 안 해도 속에서는 아유, 나 저 사람한테는 일을 안 맡길래. 저 사람하고는 같이 일을 못 하겠어. 저 사람하고 했다가는 속이 터져. 그런 거 여러분 경험해 보신 적 없으세요? 아유, 아무개 엄마, 요것 좀 부탁을 할게. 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게 딱 되는 줄 알고 왔더니 아이고, 기억도 못해요. 준 것도 몰라요. 그러면서 가방을 뒤지면서 아이고 여기 있었네 그래요. 그래갖고 나는 그것 때문에 아주 큰 어려움을 겪는다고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이렇게 접어버리잖아요. 이거는 성실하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성실한 사람, 여러분 지혜는 성실한 데서 오는 거예요. 근데 그 반면에 이 베베 꼬인 수작들, 이것이 나오죠. 우리 성경에는 이 베베 꼬인 수작을 뭐라고 했냐면 에, 여기 굽은 길로 행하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이게 머리 잔깨만 많은 사람, 말로만 근사하게 하는 사람. 요즘은 그 휴대폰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요. 옛날에야 일을 해놓고 좀 바그러지고 버그러지면 변명이라도 하죠. 요즘은 휴대폰 들고 안 받아버려요. 아, 그래서 어떤 때 보면 참 이거 난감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베베 꼬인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면 꾀만 들어갖고 사는 사람은 결국은 그게 드러나요. 그 잘못하고 엉뚱하게 하고 다니고 불성실한 것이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성실함에 있다는 것을 아시고, 하여간 저 세상이 무너져도 우리는 성실합시다. 그죠? 목사는 목사대로 성실하면 되고 권사님들은 권사님대로 성실하면 되는 거예요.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내가 하는 거 계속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내가 하는 일은 어떻게 되느냐? 술술술술 쉽게 쉽게 풀리는 거예요. 금년 안에 우리 쉽게 가시자고요. 성실하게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십 절입니다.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자, 이것도 우리 성경으로 보기에는 조금 알 것 같아도 내용이 깊게 우리에게 와닿질 않습니다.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두 눈을 가늘게 뜨고 비꼬는 자는 고통을 가져다 주며 두 입술을 바보처럼 해 벌리는 자는 내침을 당하느니라. 세상을 살 때 눈을 이렇게 가늘게 뜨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남을 비꼴 때, 음흉할 때 그런 눈이에요. 눈을 가늘게 뜨고 이렇게 비통을 뭐라고 할까요? 비꼬는 사람은 결국은 뭘 가져다 주느냐? 고통을 가져다 줘요. 그러니까 이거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상을 살면서 눈을 가늘게 뜨고 괘씸하게 보고 뭔가 이렇게 그 속에 꼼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 가까이 하면 여러분들 고통받습니다.
왜 이렇게 남에게 돈 빌려줄 때 그 사람 뭐 재산 상태, 또 신용 상태 그거 보고 요즘 돈 빌려주잖아요. 그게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 사람을 알고 줘야 돼요. 그 사람을 가만 보면 이게 돈을 빌릴 때만 내 앞에서 알랑알랑알랑 하는 사람이 있죠. 이러다가 뒤돌아서서는 돈만 싹 받아먹고 이제 입 싹 씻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런 사람들한테 돈 빌려주면 어때요? 고통만 가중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 사람의 됨됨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뭐냐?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세상 살면서 오늘도 그 기도 하세요. 하나님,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두 눈을 가늘게 뜨고 비꼬는 사람들이 어떤 자인지 내가 잘 볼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을 주세요. 그래야 우리 인생의 고통을 덜 갖습니다. 그리고 두 입술을 바보처럼 해 벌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저 그냥 정말 바보 삼령이처럼 살아가면 결국은 쓰임받지 못하고 사람들이 그를 내치게 돼요. 그래서 세상을 살 때는 입을 좀 꽉 어금니를 아금을, 아물 이렇게 꽉 다무시고 아주 그 뭐랄까요, 바보처럼 보이지 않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지혜입니다. 자, 십일 절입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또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살리는 샘은 의인의 입이고 범죄자들의 입은 폭력으로 덮였느니라. 의인은요, 누가 의인이냐? 그 샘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의인은 어, 이 살리는 샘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의인의 말을 듣고 또 의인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을 들어보면 사람을 살려요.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대보면 참 그 의롭게 사는 사람들은 말 한마디를 해도 굉장히 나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들으면 이거는 맨날 손해만 봐요. 그래서 이 의인은 이 살리는 샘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저 사람이 의로운 사람인가 아닌가 볼 수 있는 그런 인생의 통찰력을 가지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의인의 말은 여러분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그러나 의인인 듯하지만 의인이 아닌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조심하셔야 돼요.
불의한 자의 입술을 쫓아서 살아가면 우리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범죄자들의 입은 폭력으로 덮였느니라. 이렇게 주변에서 대하다가 입이 건 사람들이 있죠. 이게 성격상 이게 입을 막 거칠게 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러나 이 속에 있는 마음이 거칠기 때문에 말도 거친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우, 저 사람 말은 거칠어도 사람은 좋아. 저 사람 아, 성격은 좋은데 말하는 건 참 거칠어. 그러면서 자꾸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이 그 속이 거치니까 그게 겉으로도 이렇게 욕설을 퍼붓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대하실 때, 아, 그 사람이 의로운 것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렇게 에, 범죄하는 입술을 가졌는가, 그걸 이렇게 구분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의인의 입을 따라가면 여러분 살아요. 그러나 범죄자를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따라가면 결국은 그 사람한테 폭행을 당하는 것처럼 온박 뒤집어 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혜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미움은 결국 다툼을 일으킬 뿐이고 모든 허물들을 완벽히 덮어주는 것은 사랑이니라. 여러분, 여러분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을 가지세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결국 싸움밖에 일어나는 것이 없습니다. 지혜가 아닌 사람은 자꾸 미움을 쫓아가요. 우리 속에 두 가지 마음이 다 있어요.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미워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 운전을 배울 때 그 고속버스 운전하시는 분한테 배웠어요. 교회 교인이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차를 몰고 나가서 옆에서 운전 지도를 해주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운전하실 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딱 생각이 나면 무조건 들어가지 말자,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사시래요. 그러면 사고가 안 날 거래요. 실제로 운전을 해보니까 그럴 순간이 많더라고요. 저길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에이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러다 꽝 부닥쳐요. 그런데 그냥 양보해버리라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그냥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할 때 무조건 그냥 갈등 일으키지 마시고 무조건 가지 말래요. 낄까 말까 할 때 무조건 끼지 말래요. 그렇게만 하면 안전운전을 할 수 있대요. 그게 그 고속버스 운전을 하는 분들의 수칙이래요. 지금이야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 고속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은 그야말로 운전수들 중에서도 베테랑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을 교육할 때 꼭 그걸 시킨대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운전할 때 보면 자신감이 붙으니까 그냥 확 껴들어가가지고 그래서 부닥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도 운전을 벌써 한 이십 년 하고 다니는데 큰 사고는 없었어요. 와서 들이받친 적은 있어도 제가 가서 들이받은 적은 없었어요. 대개 그것 때문이에요. 조금 운전하는 게 서투르게 보일지 몰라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할 땐 무조건 안 가요. 이게 이건, 이겁니다. 싸울까 말까, 내가 저거를 내가 성질이 <laughs> 이러고 나도 한 성깔 하는데 이건 내가 말이야, 이거 바보도 아니고 이러면서 막 미워할까 싸울까 말까 막 이러고 그럴 때는요 무조건 하지 마세요. 그리고는 어떻게 되느냐, 사랑하는 편으로 쓰세요. 그래서 그냥 덮어줘 버리세요. 꼭 그렇게 하십시오. 그게 지혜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문에 십삼 절에 신중한 사람의 두 입술에서 발견되는 것은 지혜이니라. 생각이 부족한 자에게는 등에 채찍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은 신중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가 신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두 입술에서 말을 함부로 하지 않죠. 그러나 생각이 부족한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게 되니까 결국 자기한테 돌아오는 것은 뭐냐? 비난의 채찍밖에 없는 겁니다. 십사 절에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지식을 쌓아두고 있지만 어리석은 자의 입은 파멸이 가까운 이웃이니라. 그러니까 어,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그 안에다가 간직하지, 알고 있다고 막 떠버리고 봤다고 말하고 들었다고 얘기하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간직하지를 못하고 다 그냥 털어내쳐요. 이게 턱 자기는 다 털어내고 살아서 좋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때로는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알아도 모르는 척 이렇게 하셔야 뭐라고요? 지혜로우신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입으로 그냥 다 쏟아내니까 뭐가 와요? 자기 옆에는 늘 파멸, 되는 일이 없어요. 바그러지고 깨지고 부셔지고 망가지고, 아이고 나는 왜 이렇게 가는 데마다 싸움이 끊이질 않아. 어떤 사람 그래요. 목사님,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싸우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에 가면 마누라하고 싸우고 애들하고 싸우고 부모님하고 싸우고 왜 이렇게 싸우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당신이 문제라고.
가만 보니까 그 사람이요, 입을 가만히 두질 못해요. 가갖고 그냥 부모님한테 오랜만에 찾아가갖고는 별 얘기를 다 해요. 무슨 얘기를 하는가 이렇게 그 사람한테 상담을 하면서 들어보니까 지나온 날들 부모님한테 서운했던 얘기를 다 해요. 어느 부모가 좋아해요. 어느 부모가. 그리고 형제들끼리 만나면 그거 하지 않아도 되는데 몇 년 전 얘기까지 끄집어내가지고 다 얘기를 해요. 그래야 자기가 풀어진대나? 아니에요. 부모간, 부모 자식 간이라도 형제 간이라도 때로는 담아둘 수 있는 건 담아둬야 되는 거예요. 평생 내 속에 이렇게 끄집어내지 말아야 될 거는 끄집어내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서로 덮어주고 지나다 보면 상대들이 알아요. 아유, 다 알면서도 얘기를 안 하시는구나. 다 얘기하실 수 있으셨을 텐데 얼마나 저렇게 속앓이를 하시고 살아와셨을까. 다 주변 사람들이 알아줘요. 그냥 여러분들 다 쏟아놓는 것만 능사가 아니라 때로는 이렇게 간직하여서 쌓아두고 있는 것도 지혜인 것을 오늘 이 말씀에서 교훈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절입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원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막강한 힘으로 도성을 세우지만 가난한 자의 파산은 겨우 결핍만 가져오느니라. 이 부자가 재물을 쌓아놓으면 그 재산이 뭐냐? 힘이래요. 힘도 어느 정도냐? 막강한 힘이 있대요. 그래서 뭐를 세우느냐? 도성을 세운대요. 성을 쌓는데요. 그렇죠. 돈이 있으면 집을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가난한 자는 파산을 하게 돼요. 결국 가난한 자가 파산하면 남는 것은 뭡니까? 궁핍하고 결핍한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라는 겁니까? 부자처럼 살아가라는 거예요. 자꾸 재물이 쌓여야 되지 재물 쏟을 일을 하면서는 안 됩니다. 오늘 계속 얘기하고 있죠. 입부터 단속하고 마음부터 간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가 재산을 모을 수 있어요. 왜냐? 사람이 붙으니까. 그래서 재산을 많이 쌓아놓으면 그게 뭐냐? 큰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을 짓는 게 낫지. 그냥 다 쏟아버리고 다 풀어버리고 그냥 그야말로 파산한 가난한 사람처럼 되어서 결핍함, 다시 말하여 쪽박차고 사는 인생보다는 훨씬 입 다물고 마음을 단속하면서 재물을 쌓아놓는 부자가 되는 게 낫지 않겠느냐. 지금 이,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절 마지막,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원문이 이렇습니다. 의인이 받는 보상은 살맛 나는 것들이고 범죄자의 소득은 죄이니라. 자, 앞에하고 조금 연관이 되지요? 비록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고 해도 여긴 연관이 되는 말씀이네요.
우리는 입을 단속하고 또 마음의 지혜를 품어서 이렇게 잘 부자가 재산을 쌓아놓는 것처럼 마음을 이게 든든하게 해놓으면 결국은 살맛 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죄를 행하고 폭행을 하고 욕을 하고 막 있는 거 없는 거 다 쏟아버려 버리고 사랑보다는 미움을 택하고 이렇게 살게 되면 결국 얻게 되는 건 뭐냐? 죄밖에 없대요. 죄는요, 심판이 따르게 되는 겁니다. 자, 굉장히 구체적인 지혜에 관한 교훈들이죠. 자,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잘 담으셔서 오늘도 우리 성실하게 한번 살아가 봅시다. 그래서 이 지혜를 우리 것으로 삼으셔서 부자도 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되시고 살맛 나는 인생을 꼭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